지난 시간에 이제 어디까지 했었냐면 select test를 이제 했었죠. 그러면 select test를 했을 때 이게 왜 있어야 된다? 기본적으로 테이블은 1차원이 아니라 2차원 데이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2차원 데이터라는 거는 무슨 말이냐? 얘가 여러분들 실행을 했을 때 뭐야, A6가 없어? 여기 없나 보네요, 지금. 아, 얘 A6죠? A6가 아니라 우리는 만들기에 뭐죠? 여기 그래서 DBSQL이 필요한 거예요. 이런 거. 아, 지금 선택이 A6가 선택이 돼 있군요. 그럼 얘를 선택을 하시고, 지난 시간에 이제 만들었던 데이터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테이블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ID, reg date, update date. 그러니까 테이블이라는 거는 이런 이제 데이터 ID, reg date, update가 있고 그다음에 데이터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1차원이 아니라 2차원 데이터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2차원 데이터를 가져오기 위해서 이렇게 next를 하게 되면 여기 뭐가 들어온다? true로 들어온다 했죠. 그러니까 데이터를 그러니까 페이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한 페이지에 이런 식의 내용들이 있는 거고 그 다음 페이지, 그 다음 페이지, 그 다음 페이지 하다가 얘가 마지막 페이지를 만나게 되면 false가 되면서 빠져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조를 지난 시간에 짰었죠. 기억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간단하게 이제 만들었던 거는 뭐뭐 있죠? 우리 기능 중에 user article write라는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user article list라는 기능이 지금 현재 있죠. 그러면 user article list를 한번 해볼까요? 제가 여기다가 main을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user article list 그러면 게시물이 존재하지 않는다죠. 그러면 우리는 분명히 게시물이 있는데 게시물이 존재하지 않는데요. 일단 여러분들, 자, 그래요. 제가 글을 써볼게요. Write user write 뭐 AA BBB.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게시물을 추가를 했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했지만 지금 게시물이 입력은 되거든요. 게시물이 등록은 돼요, 실제로. 얘도 여러분들 article 하게 되면 1번, 2번은 아니더라도 게시물 내가 입력한 게 지금 7번, 8번으로 들어와 있죠. 게시물 등록은 하는데 게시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user article list 하게 되면 어떻다? 지금 내가 입력한 1, 2번밖에 없어요. 게다가 얘 같은 경우는 데이터가 남아있어요, 안 남아있어요? 안 남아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다시 실행해가지고 user article list 한다 해서 데이터가 남아있다, 안 남아있다? 데이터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건 왜 그래요? 지금 우리가 어디에 데이터를 의존하고 있어요? 여기에 의존하고 있잖아요. 데이터 저장소라 해가지고 여기에서 지금 데이터를 저장한 거를 어떻게 가져오고 있죠?
리스트 보면 여기서 지금 반복문 돌려가지고 가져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리스트에 의해서 리스트를 지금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데이터를 입력했으면 데이터가 남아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데이터가 남아있다 안 남아있다? 프로그램 종료하게 되면 데이터 초기화됩니다. 그래서 저는 또 어떻게 할 거냐? 자, 우리가 했던 요 select test를 가져올 거예요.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쭉 복사해요. 쭉 복사해서 이게 끝이 어딘가? 요건가? 아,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복사를 해야겠네요. 복사를 해요. 컨트롤 C에서 복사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어디로 온다? 앱에 있잖아요. 앱으로 오세요. 그 다음에 user article list로 와가지고 어디 있죠? 리스트 요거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방금 했던 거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뭐 이렇게 리스트가 지금 이렇게 articles 이 안에 있잖아요. 저는 요 바깥에 있는 거 articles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필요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articles 얘는 어떻게 해주는 게 좋으려나? 데이터를 추가를 해줘야 되는 거니까 얘는 굳이 그러면 new array articles add, 그쵸? 얘도 굳이 사실 해줄 필요가 없는 거죠. 얘 왜 필요 없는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affected row 얘 출력하고 있는데 얘도 이제 필요 없어요. 뭐 굳이 뭐 쓸 필요 없으니까 쓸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요것도 사실 필요 없죠. 필요 없어요. 근데 필요 없는데 지우게 되면 오류가 나죠. 그러면 얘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쓸까요? Article. 그 다음에 list articles new array list. 게다가 지금 id 얘는 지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우리가 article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죠. 근데 이제 얘는 뭐뭐도 필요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여기다가만 추가를 해줬죠. 이거 그대로 복사할게요. 이렇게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reg date도 있어야겠죠. 이거 그대로 복사해요. 이렇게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구조를 잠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리스트 했을 때 뭐 이렇게 되고 이게 왜 있어야 되는지 아시죠? 요건 이제 여기에 있어야지만 데이터를 뽑아올 수 있기 때문에 있어야 되는 건 맞는 거고, 그 다음에 articles, articles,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주는 게 좋으려나? 밖으로 빼는 게 좋으려나? 아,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해볼게요. 이쪽에다 바깥쪽에다 놓고 어차피 데이터 추가되면 담아줘야 되는 거니까 articles add 얘도 article article new article에서 id title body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 현재 날짜가 안 박히는구나. 아니다, 박힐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제가 테스트를 해볼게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일단 DB 초기화를 하겠습니다. DB 초기화 해주시고 당연히 데이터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거 확인하시고, 자, 실행해볼게요. 자, user article write AA BBB. 됐어요. 1번 게시물 등록됐죠? article write CC. 그러면 select 했을 때 이렇게 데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user article list 하면 이제 보이죠? 2번 1번 이렇게 나오는 거. 근데 결과가 있네요. 결과는 사실 필요가 없는데. 아, 요거 이제 필요 없죠. 근데 지금 articles add가 되어 있네요. 아, 여기 있구나. 지금 이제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articles add 해가지고 이미 담아주고 있는 상황이네요. 그러면 요거는 나중에 수정하자. 요건 나중에 수정하고 얘가 이제 굳이 필요 없죠. 그러면 필요 없어요. 그럼 얘도 필요 없기 때문에 지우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얘도 list article 이렇게 그냥 이렇게 쓰는 게 맞겠네요. 어차피 여기서 지금 article 한 다음에 여기서 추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게 맞겠죠. 자, 다시 실행. 그러면 어차피 우리가 다시 실행해도 데이터는 이미 남아있기 때문에 나오죠. 그렇죠? 정확하게. 굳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DB를 여기서 지금 넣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데이터를 착착착 넣어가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데이터 추가도 잘 되고 데이터 가져오는 것도 잘 되는 거 확인했죠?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 종료해도 다시 실행해볼게요. 다시 실행해도 user article list는 여전히 어떻게 됐다?
남아 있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이제 리스트에서 데이터를 가져오긴 하는데 그 여기에 추가된 데이터가 어디 담겨요? 리스트에 담기긴 하지만 요렇게 넘긴 그 데이터가 지금 담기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얘도 뭐예요? 여기다가 추가를 좀 해줄게요. Explorer git add. 지금 한 게 리스트, 그죠? 게시물 리스트 데이터를 DB에서 가져오기. 됐습니다.